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오늘 월요일 오전입니다. 어제 저녁에 삼겹살을 신나게 <laughs> 먹고 잤는데 가뜩이나 부어있는 얼굴 더 부은 것 같아요. 아우, 팅팅 부었어. 자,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릴 내용은 요 며칠 한 2, 3일 정도 뉴스에서 신나게 떠든 내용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매도인 입장에서 이제 집을 내놓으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죠. 아파트라든지 기타 등등 모든 부동산들이 가격이 많이 내려왔고, 그 다음에 가격을 내려서 내놔도 안 팔린다, 팔리지도 않는다. 그래서 지금 이 매물들이 월전세로 바뀌어서 월전세 시장으로 지금 좀 변화가 되는 내용들. 그래서 댓글들을 봤더니 다 좋은 반응들의 댓글들이에요. 사실 가격을 떨어뜨려서 내놓을 바에 차라리 월전세로 버티자, 이런 내용으로 지금 좋은 취지, 사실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부동산 가격 폭락보다는 이제 어떻게든 버티자라는 명목으로 이제 댓글들도 막 다 같은 분위기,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댓글들을 써주셨는데, 지금 1억이라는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가 33만 원 정도 붙죠. 지금 현재 시점에 1년짜리든 뭐 이제 단기든 장기든 상관없이 1억이라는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지금 월 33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수익이 나오는데, 진짜 적지 않은 수익이거든요. 3억을 예금을 하면 지금 은행 이자가 100만 원 가까운 수준으로 이제 이자 수익이 붙으니까 부동산을 투자를 해야 되나 라는 개념이 좀 쓰죠. <laughs> 근데 월세 신나게 받아봐야 집값이 올라가는 거 못 잡아요. <laughs> 이거는 불가항력인데, 떨어지는 것도 지금 불가항력이죠. 근데 오르는 것도 내가 손쓸 수가 없어요. 막 올라가니까. 그래서 내가 3억이라는 돈을 은행에 넣어놔서 3억 현찰 갖고 있으신 분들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죠. 인천은 3억 현찰 갖고 있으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사실 1억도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그러면은 3억을 만약에 은행에 예금 뭐 1년짜리 이제 걸어서 넣었다. 4% 정도 받아서 뭐 한 100만 원 정도 월 불입금, 뭐 월 이자 수익 100만 원씩 1년 받아야 1200만 원. 그리고 3년 받아봐야 3600만 원. 근데 3년 뒤에 아파트가 경기가 좋아져서 팍 치고 올라가면 2, 3억.
뭐가 맞는 걸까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은행이자도 좋기는 좋은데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 매수 포인트 타이밍이에요. 사실 매수할 들어갈 만한 타이밍이다. 근데 이제 지금 월전세 시장으로 바뀌어서 버텨주고 있다. 그러면 사실 가격이 올라간 거죠. 원래 떨어뜨려서 내놨다가 아이씨 안 팔아. 월전세 차라리. 그럼 아파트 가격이 지금 조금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쪽 동네는, 그쪽 단지는. 그죠? 동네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이 됐으니까, 야, 우리 동네는 이 정도 금액에 팔 이유가 없는 아파트야. 이 정도 금액에 팔 위치의 아파트가 아니야. 해서 올려놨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자, 뭐 기본적으로 처음에 뭐 제가 <laughs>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랑 살짝 빗나갔는데, 인천 같은 경우에 25평 아파트를 월세를 놓으려고 하면 대부분 5천에 100만원, 5천에 120만원, 그리고 1억에 100만원, 1억에 90만원, 뭐 이 정도 하더라고요. 이 정도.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신축 빌라 월세를 놓으면 1000에 80, 90 이 정도밖에 안 돼요. 2000에 80, 90 뭐 이 정도 금액선인데 90도 사실 많고 2000에 7, 80선 뭐 이 정도 임대가 나가는 거고, 아파트는 그래도 뭐 5천에서 1억 정도에 해당하는 보증금을 받고 월세는 100만 원 전후 왔다 갔다 100이 훌쩍 넘지는 않는다는 거. 그 대신 100만 원 가까운 수익은 받을 수 있어서 뭐 사실 은행 이자보다는 뭐 괜찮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 있죠. 아니면 기존에 은행 대출이 있다 그러면 이 금액은 메꿀 수는 있죠. 이 금액은 메꿀 수 있고 나중에 아파트가 올라간다라는 계산을 하면 사실 이게 맞는 현실이죠. 그리고 전세를 놓는다라는 건 은행 이자를 갚고 버틴다, 재산세만 내고 버틴다, 종부세만 내고 버틴다 라는 개념이지만 이것도 뭐 사실 나쁘진 않은 것 같고, 대부분의 2주택자, 다주택자 분들은 전세 때려 넣어놓고 시세 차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지금 분위기는 사실 나쁘지는 않다. 자, 근데 이제 너도 나도 월세 전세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전세는 아파트 전세니까 사실 기다려보면 대기자분들이 많을 거예요, 사실. 근데 월세는 내용이 다르죠. 어이씨, 무슨 25평 아파트를 야 월세를 5천에 100만원, 뭐 1억에 100만원, 뭐 5천에 120, 1억에 120 이렇게 내고 들어가. 인천. 근데 이게 매물이 더 쌓이면 안 되겠죠? <laughs> 내려오겠죠? 꼬꾸라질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시장이 만약에 분위기가 좋아져서 월전세로 변형이 되는 시장이 온다 그러면 아파트 분들은 너도 나도 보증금을 낮추셔야 됩니다.
보증금을 낮추고 월세를 올리는 게 사실 임대 맞추기가 더 쉬워요. 지금 저희가 이제 관리하고 있는 건물들 중에 다들 주인 세대가 있는 건물들이 조금씩 있어요. 주인 세대들이 보통 아파트 35평 크기, 그래도 25평이 넘어가는 크기들이니까 주인집 하나 쓰는 단독주택의 꼭대기층. 자, 저희는 이 물건들을 보증금 1000에 월세를 130, 150을 놓거든요. 보증금은 굳이 그렇게 미련을 두지는 않아요. 방 3개짜리에 만약에 이분들이 월세를 안 내는 그런 것도 있고, 중간에 은행 이자를 메꿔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보증금을 높게 받는 경우도 있고, 새 집이니까 혹시 몰라서 목돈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는 새 집도 그냥 1000에 150 뭐 이렇게 놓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부동산 어플들을 많이 보면 새 집인데 월세가 300에 150, 150에 150 이런 것도 인천에는 굉장히 많다라는 거. 뭐 1000만 원을 고집을 하면 굉장히 뭐 가장 무난하죠. 1000에 얼마, 1000에 얼마, 1000에 얼마. 근데 이게 사실 위험 부담은 있어요. 방 3개짜리의 새 집을 뭐 1000에 놓는다는 거는 위험 부담이 있어서 조정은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2000, 3000 가까이 해놓고 월세를 뭐 기존 100만 원 형성된 동네다 그러면 그냥 110만 원, 120만 원 정도, 2, 3천에 110, 120 정도, 이 정도 그림을 그려놨을 때 내 집이 가장 빨리 빠지지 않을까. 1억에 100만 원 사실은 <laughs> 잘 안 나갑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서울은 경비 처리예요. 다 잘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이게 대부분 서울권 중심권의 월세가 비싼데 여길 왜 월세 내고 살지? 하지만 그분들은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 근데 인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용 처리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주거용 건물이라 또 세금 계산서 끊어줄 수도 없고 임대사업자가 있어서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는 경우가 아니니까 사실 인천 같은 경우에는 비용 처리하는 분들이 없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냥 이제 급하신 분들, 이주 계획이 안 맞아서 1년은 그냥 1년 내봐야 1000만 원, 뭐 1200밖에 안 되니까 그냥 1년 월세 내고 우리도 이사 계획을 맞추자. 왜냐면 1년에 1200만 원 월세를 내도 내 집값 떨어지는 거를 막을 수는 있거든. 내가 여기에서 지금 은행이자 내는 거 계산했더니 1200만 원보다 높아. 그래서 내가 이 집은 전세를 놓고 난 여기에서 월세를 살아야지. 이제 점점 점점 이 계획이 많아질 거란 말이죠. 월전세 시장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
지금 뭐 매매가 10개가 있으면 뭐 월전세 매물이 50건 정도가 이렇게 30건 정도가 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비중이 점점 점점. 그러면 사실 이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전세 놓고 내가 월세 들어가자. 내가 전세 놓고 나도 전세 들어가자. 잠깐 기다리는 형식으로 끼워 맞추기 하는 분들이 많을 거니까 좋은 형상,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을 내놓은 게 월세 세입자들이 있어요. 다들 월세 세입자분들이 계셔가지고 실질적으로 실거주가 안 되고 전세로 들어올 수가 있는 내용이 아니니까 매매를 할 수가 없거든요. 가뜩이나 매매가 안 되는데 월세를 놨어. 못 팔아요, 사실. <laughs> 근데 이건 아셔야 돼요. 내가 아파트를 팔려고 마음을 먹었으나 안 팔려서 은행이자가 두려워서 월세를 놨다. 못 팝니다. 이건 아셔야 돼요. 못 팔아요. 안 팔려요. 근데 내가 아파트가 내놨는데 안 팔려. 이거 원래 팔라 그랬어. 근데 내가 전세를 알맞게 잘 맞춰놓고 실질적으로 내 아파트를 매수를 할 시세 차익을 생각하는 어떤 누군가의 투자하시는 분들이 1억에서 1억 5천, 2억 선에 달려들 수 있는 전세를 맞춰놓은 가격이 좀 내려온 새 아파트 지역이다. 그러면 이거는 뭐 매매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전세 만기 때 실거주 목적으로 바라보시는 가격이 내려왔으니까 지금이라도 잡아놓자. 그래서 뭐 이 물건은 가능하지만 월세를 맞추는 순간 집은 못 판다는 거, 이거는 꼭 아셔야 된다는 거. 뭐 서울이든 경기권이든 인천이든 상관없어요. 내 집에 월세 임차를 맞추면 사실 수익형 오피스텔을 제외하고는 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한정 뭐 이게 시장이 좋다 그래서 월세를 막 놓으시는 건 아니에요. 가지고 가실 분들은 월세를 놓으시는 거지만 매매를 하실 분들은 전세를 놓으셔야 돼요. 아니면 비워두시고 버티시든가. 근데 월세를 맞췄다? 이거는 사실 매매에 대해서 반 포기, 반 이상 포기하셨다고 보셔야 돼요. 70% 포기하고 월세 놨다. 파는 거. 뭐 이렇게 다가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공감대가 형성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사실 빌라가 안 팔리는 이유는요, 비어있지 않아서예요. 빌라가 팔리는 이유는 비어 있어서 팔리는 거거든요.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게 빌라라는 물건이에요. 근데 빌라를 월세를 돌려놨어. 못 판다는 얘기예요. 왜? 실거주 목적의 목적물이 빌라니까. 근데 월세를 맞춰놓은 빌라다?
시장에 안 맞지. 시장 분위기와. 근데 오피스텔은 실거주가 아니고 수익을 받으려고 한 물건이니까 월세를 맞춰놔야 팔리죠. 그래서 이게 다른 내용이에요. 오피스텔은 실거주가 아니고 월세 투자용이니까 월세를 맞춰놔야 팔린다. 자, 근데 아파트는 뭐? 아파트도 실거주용이야. 근데 월세가 나와? 안 맞죠? 안 맞는 내용이에요. 근데 전세를 놨어. 그러면 살 수는 있다는 얘기예요. 대기자분들이 기다렸다가 내가 여기 만기가 되면 대출받아서 이사를 가자. 그래서 1, 2억에 사놓자. 1억 정도의 사놓자. 1억 5천 정도의 사놓자. 나머지는 전세를 낀 거니까. 그래서 전세는 팔 수 있지만 월세는 아파트 계산 다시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뭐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뉴스 기사가 어떻게 좋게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가격이 떨어지지 않게 막는 행동인 것 뿐인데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월세 놓으시는 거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전세는 뭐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간단한 기사거리 한번 그냥 제 입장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풀어드린 건데 필요하신 부분만 참고하시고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려보겠습니다.